자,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과학기술 다섯 번째 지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문 내용에 보면 광우병에 대한 내용이 잠깐 언급이 되는데, 그 소고기를 먹고 이렇게 머리에 그 뇌 속에서 구멍이 뚫리는 아주 무시무시한 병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해외 소고기 수입과 이제 그 섭취에 대해서 되게 불안감이 높아졌던 그런 시기가 있었거든요. 그것과 연관해서 좀 상세한 내용을 알 수 있는 그런 지문이 될 것 같습니다. 뒤에 문제를 지금 살펴보면, 자, 삼 번 문제에도 프라이온이란 말이 보이고, 그 다음에 오 번 문제에도 지금 보기 내용에 보면 프라이온이란 말이 지금 계속 반복해서 나온다는 거 알 수 있습니다. 내용이 그렇게 많이 어렵진 않으니 잘 따라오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 단락부터 살펴봅시다. 자, 천구백구십칠 년 노벨상 위원회는 감염성 단백질 입자, 즉 프라이온의 존재를 규명하여서 자, 뇌에 구멍이 뚫리는 무서운 질병이죠. 자, 다양한 질환의 원인을 밝힌 자, 스탠리 푸르지너 교수를 노벨 생리의학상 단독 수상자로 결정했습니다. 자, 푸르지너 교수. 자, 사실 프라이온의 존재가 규명되기 이전에도 뇌에 구멍이 뚫리는 경우는 목격된 적이 있었습니다. 자, 십팔 세기 영국에서 양들이 공격적으로 변하면서 성격이 변하죠, 지금. 자, 바위나 벽에 피가 나도록 몸을 긁는 스크래피병이라는 것이 발생했는데, 자, 이 병은 영국 전체로 퍼져나갔습니다. 천팔백구십팔 년 수의사 샤를은 스크래피에 걸린 양의 뇌에 구멍이 뚫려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자, 그럼 여기 있는 스크래피병이라는 것도 요거는 샤를 표시하려고 했던 거고요. 자, 양의 뇌에도 구멍이 뚫려 있었습니다. 아까 얘기했던 프라이온과 연관이 되는 건데 딱 프라이온 얘기는 못했지만 비슷한 증상, 비슷한 현상 이런 것들은 확인했었다는 거죠. 자, 이십 세기 들어서 크로이츠펠트 야코프병, 게르스트만, 슈트로이슬러, 샤인커병 등 인체의 뇌에 구멍이 뚫리는 질환도 알려지기 시작했지만 그 원인을 밝혀내지는 못했다. 자, 왜 그런지는 확인이 잘 안 됐었답니다. 자, 푸르지너는 자, 아까 처음에 얘기했던 요 노벨상 수상자 푸르지너가 다시 한번 나오죠. 자, 갓 의대 교수가 되었던 젊은 시절부터 씨제이디 연구에 몰두했었다. 자, 씨제이디가 여기 바로 위에 나와 있는 요 내용이죠. 뇌에 구멍이 뚫리는 그 질병의 연구를 했답니다. 자, 그는 환자의 뇌 조직 추출물을 다른 동물에게 주입하면 동일한 증상이 나타나는 것을 보았다. 자, 다른 동물에게 들어가면 동일한 증상이 생겼고, 자, 이들의 뇌 조직 속에는 분명 병의 원인이 되는 바이러스가 있을 것이라 믿었습니다. 자, 그렇게 추측할 수 있다는 거죠. 이 뇌 조직 추출물이 똑같은 병을 일으키니까 그 원인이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자, 하지만 자, 아무리 많은 환자와 동물의 뇌를 관찰해도 질병을 일으켰다고 판단되는 바이러스를 발견하지 못했다. 그런데 자, 실험에 사용된 모든 샘플에서 기존에 알려지지 않은 단백질이 공통적으로 검출되었다. 어, 그럼 이게 원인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겠죠. 자, 그래서 이것의 이름을 프라이온이라고 이름을 붙였고, 혹시 이 단백질 자체가 감염원으로 작용해서 다른 생명체에게 영향을 미친 것은 아닌지 의심했습니다. 자, 하지만 자, 단백질은 반드시 디엔에이 정보를 바탕으로 해서 만들어진다는 크릭이라는 학자의 센트럴 도그마에 대한 사람들의 믿음이 확고해서 푸르지너의 생각은 철저히 외면당했다. 그러면 푸르지너의 생각과 배척되는 쪽에 있는 거니까 요렇게 체크 한번 해볼게요. 자, 그래서 지금 이 푸르지너의 생각이 외면당했다고 되어 있는데, 이 푸르지너의 생각으로 가장 중심적인 부분은 바로 위에 줄에 나와 있는 단백질 자체가 감염원이 아닌가, 요 부분이라고 보면 되겠죠. 그래서 아까 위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처음에는 바이러스를 찾으려고 노력 많이 했죠. 바이러스를 찾으려고 노력 많이 했다는 건 이 시기 당시에는 바이러스가 질병, 질환의 원인일 것이다, 이렇게 가정해놓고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바이러스를 중심으로 찾으려고 했는데 바이러스에서는 특이사항이 없었고 단백질에서 특이사항이 발견돼서 단백질이 감염원이 아닐까 이렇게 의심을 했지만 당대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 안 했다는 거죠. 그 얘긴즉슨 여기 있는 센트럴 도그마 같은 경우에는 단백질 자체가 감염원이라는 것에 대해서 좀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것 같죠. 자, 다음. 자, 이런 의문은 푸르지너가 정상적인 프라이온과 프라이온성 질환을 지닌 환자의 프라이온 구조가 다르다는 것을 밝혀내면서 해결의 실마리를 찾게 되었다. 자, 정상적인 프라이온, 그 다음에 프라이온성 질환을 지닌 환자의 프라이온, 그 정상 프라이온, 아픈 프라이온 구조가 다르답니다. 자, 정상 프라이온, 프라이온은 나선형 구조입니다. 자, 그런데 반해 돌연변이를 일으킨 병원성 프라이온, 이게 문제인 거죠. 자, 병원성 프라이온은 병풍처럼 반쯤 벌려놓은 구조였다. 병풍처럼 반쯤 벌려져 있다. 돌돌돌 말려있는 게 아니라 반쯤 벌려져 있습니다. 자, 이런 병원성 프라이온이 뇌의 반점 형태의 아밀로이반이라는 것을 형성합니다. 아밀로이반을 형성하게 되고, 자, 그래서 이것이 뇌의 염증을 일으킵니다. 뇌의 염증을 일으켜서 결국 뇌 여기저기에 구멍까지 뚫어놓는다. 이 염증이 심해지면 이제 구멍으로 이어지는 거죠. 무섭네요. 자, 병원성 프라이온은 강력한 안정성을 특징으로 합니다. 강력한 안정성.
자, 그래서 단백질 분해 효소로 분해되지도 않습니다. 단백질인데도 불구하고 단백질 분해 효소에도 강한 모습, 열, 자외선, 화학물질에도 저항력이 강합니다. 자, 게다가 정상 프라이온에 대한 특별한 감염성을 가지고 있어서 정상 프라이온을 만나면 그 구조의 꼬임을 풀어버려 병풍 모양의 구조로 변화시켜 병원성 프라이온으로 변성시킵니다. 자, 감염성의 내용이 되겠죠. 그래서 풀려져 있는 애들이 쭉 돌아다니면서 나선형 구조인 정상 프라이온을 병풍처럼 풀어놓는 모습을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현상이 도미노처럼 발생하게 되면 신경계 전체의 정상 프라이온을 변성시켜서 정상적인 신경기능이 마비됩니다. 자, 신경기능이 마비된다. 자, 다음 단락. 자, 일련의 연구를 통해 프라이온의 존재와 그로 인한 발병 과정이 밝혀졌을 뿐 프라이온에 관한 의문 중에 여전히 해결되지 못한 것들이 많았다. 자, 프라이온이란 것도 알았고 이게 병을 일으키는 것도 알았고 과정도 대강 알았는데 여전히 의문스러운 게 많답니다. 자, 그러던 중, 자, 천구백팔십육 년 영국에서 자, 소가 이제 침을 질질 흘리다가 죽는 광우병이 발병하게 되는데, 자, 이 병에 걸린 소의 뇌 조직에 스펀지처럼 구멍이 뚫려 있다고 해서, 자, 구멍이 또 뇌에서 발생했네요. 우회면양 뇌증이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자, 광우병이 발생한 정확한 원인에 대해서 아직도 의견이 분분하지만 육골분 사료를 통해 병원성 프라이온이 유입되었다는 의견이 가장 유력하다. 자, 육골분 사료에 대해서 설명하는데 그 다음 줄 보면 동물성 사료라고 적혀져 있는 거 보이죠? 원래 소는 초식동물이잖아요. 그런데 사료를 먹이는 과정에서 동물 사체를 이렇게 갈아 넣은 그런 동물성 사료를 먹였다는 겁니다. 즉 고기를 먹였다는 의미가 되겠죠. 자, 지방과 단백질이 풍부해서 식물성 사료보다는 가축을 살찌우는데 유리했다. 자연스럽지 않죠. 비정상적입니다. 자, 이십 세기 들어서 대규모 축산 방식의 도입으로, 도입으로 육골분 사료를 먹이는 농가가 늘어났는데 이 사료를 통해 스크래피에 걸린 양이, 어, 스크래피에 걸린 양, 이거 일 문단에 있었던 거 기억납니까? 자, 그럼 이렇게 되는 거죠. 스크래피에 걸린 양은 프라이온으로 인해서 뇌에 구멍이 뚫린 상태인데 그 뇌 조직이 사료로 들어갔겠죠. 사료로 들어갔고 그 사료를 소가 먹은 겁니다. 근데 지금 여기 아까 두 번째 단락에서 실험한 걸 보면 뇌조직 추출물을 다른 동물한테 주입했을 때 동일한 증상이 일어난다 그랬었거든요. 그랬던 것처럼 여기 있는 양이 걸린 증상이 소에게 발생돼서 광우병이 생겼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자, 세계 많은 나라가 그 후에 육골분 사료의 사용을 금지했고 소의 광우병 발병률이 현저하게 저하됐다는 점에서 육골분 사료가 병원성 프라이온 전파의 주역이라는 결정적 증거로 제시되고 있다. 자, 이렇게 사료로 먹었을 때도 프라이온이 전파될 수 있습니다.
자, 이후 양의 스크래피가 육골분 사료를 통해 소에게 전염되었다는 사실을 근거로 소고기를 먹는 인간도 프라이온성 질환에 걸릴 수 있다는 심각한 문제가 제기되었다. 그리고 실제로 그런 일이 생겼습니다. 그죠? 되게 무섭죠, 지금? 순서가 어떻게 되나요? 스크래피에 걸린 양의 뇌를 갈아 넣은 사료를 소가 먹고 소의 뇌가 구멍이 뚫렸는데 그 소고기를 먹은 사람의 뇌가 또 구멍이 뚫리는 겁니다. 자, 이렇게 연쇄적으로 지금 먹는 것만으로 이렇게 병이 전염되는 사실이 확인이 됐습니다. 자, 최근에는 천구백팔십 년대 이후 뇌와 관련된 부위의 조직을 이식받은 사람들 사이에서, 자, 이번엔 사람들 사이에서, 그럼 이제 구멍에 뚫린 그 뇌 조직 일부가 다른 사람의 뇌로 들어가는 경우를 얘기하는 거겠죠? 자, 의인성 크로이츠펠트 야코프병의 발병이 보고되기 시작했는데 환자의 대부분이 사체의 경막을 가공해서 이식받은 환자들이다. 자, 사체의 경막 되어 있는데 경막 보면 뇌막이라고 되어져 있는 거 보이죠? 그러니까 뇌 자체를 뭐 떼서 이식한 게 아니라 이제 뇌의 그 사체 경막, 뇌막 가운데에 있는 그 일부를 가공해서 다른 쪽에 아마 이식을 했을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제 이런 프라이온성 질병에 걸리게 되네요. 그래서 안전하지 않다, 이런 말이 보이죠? 그죠? 되게 다양한 것 같습니다. 사료로도 걸릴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소고기 같은 경우에는 어떤가요? 뇌를 먹은 건 아니잖아요, 우리가. 그죠? 근데 그 소고기를 먹은 것만으로도 걸리고, 그리고 이식 수술 하다가도 걸리고, 다양하게 걸리는 것 같습니다. 자, 사십여 년 전까지만 해도 존재가 불분명했던 프라이온은 프루지너의 끈질긴 노력 덕분에 그 정체가 밝혀질 수 있었다. 자, 그래서 두 줄 밑으로 내려가면, 그런데 이런 병의 원인이 병원성 프라이온이라는 사실은 밝혀졌다. 자, 이 원인은 뭔지 알았습니다. 그렇지만 소화기관을 통해서 들어온 프라이온이 어떻게 신경계에 유입되는지 궁금하죠? 먹었는데 신경계로 가니까요. 위, 장 통해서 원래 나가야 되잖아요. 자, 왜 병원성 프라이온이 유독 신경계에만 문제를 일으키는지는 여전히 의문이다. 아직도 과제가 남아있다. 이런 말이 나오면서 끝나고 있네요. 자, 됐나요? 자, 바로 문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은 지나가겠습니다. 각자 한번 풀어보고요. 자, 이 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이 번 문제 보면, 자, 틀린 것 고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 정답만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이 지금 정답인데요. 왜 틀렸는지 확인할 수 있을까요? 자, 니은은 크로이츠펠트 야코프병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발병 요인과 발병 과정에 대한 내용은 밝혀진 것이 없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근데 마지막 단락에 보면 무슨 말이 있었었죠?
마지막 단락에. 자, 마지막 단락 다시 볼까요? 자, 마지막 단락에 보면은 자, 원인이 밝혀졌다. 이런 말 보이죠, 지금? 자, 그리고 어, 앞에 보면 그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이제 원인에 대한 내용과 그 다음에 과정에 대한 내용까지 지금 언급이 되긴 되거든요. 그죠? 그런데 지금 여기 보면은 이제 더 추가적인 내용이 밝혀지지 않은 부분이 많다는 거지. 자, 지문 다시 한번 볼까요? 음, 자, 요쪽이 되겠네요. 자, 앞 페이지 마지막 단락 첫 번째 줄. 프라이온의 존재, 이게 원인이잖아요. 그리고 그로 인한 발병 과정이 밝혀졌다. 자, 요런 부분 나와 있죠, 지금. 자, 그래서 원인이랑 발병 과정은 충분히 확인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번에 이 번 체크할 수 있어야 되겠죠. 자, 다음에 삼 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문 보면서 근거 찾아봅시다. 이거는 일, 이, 삼, 사, 오 번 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라이온에 대한 설명이라고 되어 있는데, 자, 일 번 나선형 구조로 관찰되기도 하고 꼼이 풀린 병풍형 구조로 관찰되기도 한다. 자, 이거 지금 우리 보고 있는 요쪽 단락을 보면 되겠죠? 자, 여기 보면 자, 병풍으로 벌려놓은 구조, 나선형 구조, 정상이냐 병원성이냐에 따라, 따라 다르지만 프라이온은 어쨌든 이 두 가지 구조로 관찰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삼 번에 일 번 선지. 자, 네, 이 번. 병원성 프라이온은 뇌의 반점 형태의 조직을 형성함으로써, 어, 반점 형태의 조직 요 부분에 나오네요. 그죠? 아밀로이반 나오고, 자, 뇌에 염증을 일으킨다. 아, 여기까지 확인 다 되네요. 자, 이 부분 이 두 줄 확인하면 자, 삼 번에 이 번 선지도 체크가 됩니다. 자, 다음에 삼 번. 자, 프라이온 유전자를 지닌 동물은 그렇지 않은 동물에 비해 뇌질환에 걸릴 가능성이 높다. 자, 이거는 주의를 해야 되죠. 그 어디쯤 보냐면, 자, 여기 해당 단락인가요? 자, 위로 좀 올라갈까요? 자, 여기 보면 자, 두 번째 단락이 되겠네요. 자, 두 번째 단락에 두 번째 단락에 자, 크릭의 센트럴 도그마 있는 부분 한번 보세요. 자, 그 다음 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죠? 햄스터, 생쥐, 양, 소, 인간, 동물이라면 종에 상관없이 모두 선천적으로 프라이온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다. 이런 말 보이잖아요. 자, 이 부분이 지금 삼 번의 삼 번 선지랑 연관이 된다 볼 수 있겠네요. 삼 번 선지에 뭐라 적혀져 있나요? 프라이온 유전자를 지닌 동물은 그렇지 않은 동물에 비해, 이런 식으로 나와 있죠. 그렇지 않은 동물이라는 건 프라이온 유전자를 가지고 있지 않다는 건데, 지문의 이 내용을 참고해 봤을 때는 어떻게 얘기해야 되는 게 맞겠어요? 프라이온 유전자는 모든 동물이 다 가지고 있는데 병원성 프라이온 유전자가 들어오는 순간 전염되듯이 모든 프라이온 유전자가 이제 병풍으로 풀려버린 병풍형처럼 이렇게 바뀌게 되는 거였었죠. 자, 그래서 삼 번이 지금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사 번은 지나가겠습니다. 뇌 구멍이 다 뚫리죠. 양이든 소든 인간이든 다 구멍이 뚫립니다. 자, 오 번 선지. 자, 음식물 섭취로 유입된 병원성 프라이온이 신경계로 유입되어 신경기능을 마비시킬 수 있다. 이거는 뒤쪽에 지문에 보면 이제 소고기를 먹은 인간이 병에 걸렸다라는 이 사례를 가지고 얘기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제일 마지막에 보면 이제 풀리지 않은 숙제를 얘기할 때, 자, 소화기관으로 들어와서 신경계에 유입됐다, 이런 말이 나오잖아요. 자, 오 번 선지도 확인 가능하겠습니다. 자, 다음. 자, 사 번 문제 한번 봅시다. 자, 사 번 문제는 자, 센트럴 도그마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인데, 어, 이렇게 자세히 설명이 나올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지문 내용으로도 충분하거든요. 그 지문 내용이랑 여기 있는 내용을 쉽게 얘기하면 어떻게 되는 거죠? 자, 단백질 있고 그 다음에 디엔에이 있는데, 자, 디엔에이가 좀 더 근본적인 조직인 것처럼 나오죠. 자, 그래서 디엔에이에 있던 유전 정보가 알엔에이를 통해서 복사가 된 다음에 단백질 합성이 된다라고 얘기하니까 복사를 한다든지 뭔가 많이 만들어지는 거는 디엔에이 쪽에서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게 센트럴 도그마 가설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여기 있는 푸르지너가 발견한 프라이온의 사례를 봤을 때는 단백질 자체가 감염원이 됐기 때문에 지금 여기 있는 디엔에이 어쩌고 저쩌고 하는 거랑 좀 맥락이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과 가장 적절한 설명 찾으면 되겠고, 자, 이 번 선지 지금 살펴보면, 자, 프라이온, 단백질인 프라이온이 질병의 감염원이라는 것이 디엔에이 역할과 관련된 센트럴 도그마 가설과 위배된다. 이렇게 설명하는 게 가장 적절하겠죠. 이상할 게 없습니다. 이 번이 정답. 자, 다음에 오 번 선지. 자, 보기 내용 나오는데 한번 봐보세요. 지금 여기도 보면은 자, 부들부들 떨다가 전신마비로 사망한답니다. 그 신경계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가이듀색이라는 사람이 부검을 통해서 뇌 척추에 무수한 구멍이 있음을 발견했습니다. 자, 뇌에 구멍이 있네요. 근데 이건 더 무섭네요. 척추에도 구멍이 있네요. 자, 그렇지만 바이러스는 발견되지 않았다. 자, 이런 그 양상은 푸르지너의 것이랑 상당히 유사하죠. 그죠? 푸르지너가, 어, 이거 잘못 적은 것 같은데요. 그죠? 푸르지너죠? 아, 이거 맞나요? 아, 이거 맞네요. 푸르지너. 어, 미안합니다. 자, 푸르지너 교수가 그 양 머리에 구멍 뚫린 거 찾는 과정이랑 상당히 유사해 보입니다. 자, 가이듀색은 자, 사망자의 뇌 조직 추출물을 침팬지에게 주사하였다. 아, 뭐 다른 종에게 주사를 했네요. 그러니까 침팬지가 또 쿠루에 걸리게 됩니다. 그죠? 여기서 쿠루라는 병 나오는데 똑같이 걸립니다.
자, 친밀한 사람이 죽으면 그 시신을 나눠 먹는 식인 관습에 따라서 포레족이 사체의 뇌 조직을 섭취한 것이 그 원인이라고 짐작했다. 자, 뇌 조직을 먹은 것이 원인이지 않을까. 자, 그래서 식인 관습을 없애고 나니까 쿠루가 잦아들었습니다. 마치 뭐랑 비슷하죠? 육골분 사료를 먹이지 않으니까 이제 소가 덜 아프게 된 것이랑 상당히 유사합니다. 자, 이를 근거로 가이듀색은 병의 원인이 되는 바이러스를 찾지는 못했지만 쿠루는 긴 잠복기를 거쳐 바이러스에 의해 발병하는 병이라고 발표하여서 노벨 생리의학상을 수상했다. 좀 약간 이거는 그냥, 그냥 눈대중으로 그냥 짚은 듯한 느낌이 들죠. 그 바이러스라기보다는 단백질이 감염원이라고 봐야 되는데 그게 아니었을까요? 그냥 그 뒤후 그런 게 아니었으니까요. 그리고 그 이후에 프라이온성 질환임이 밝혀졌다라고 되어져 있네요. 결국 끄트머리에서 이렇게 바이러스에 의한 병이다라고 얘기한 건 잘못된 설명이었던 거죠. 잘못된 설명이었던 거고, 뭐 좀 꾸며내 볼까요? 그 센트럴 도그마 가설이었나요? 센트럴 도그마 가설 천구백오십팔 년 발표됐다 그러죠. 지금 왼쪽에 보면. 자, 천구백오십 년대죠. 벗어나기 힘들었겠죠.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든 그냥 바이러스로 인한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게 이제 큰 혼란을 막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자, 밑에 내용 찾아봐야 되는데 어쨌든 푸르지너의 연구랑 상당히 유사하다는 걸 볼 수 있고, 자, 정답은 찾을 수 있겠나요 혹시? 자, 봅시다. 일 번. 자, 푸르지너는 질병의 원인 물질을 찾아냈지만 프라이온이죠. 자, 가이듀색은 규명하지 못했다. 그래서 바이러스라고 그냥 대충 얘기하고 지나갑니다. 자, 근데 이 번. 푸르지너와 가이듀색은 특정 질병에 대해 원인이 되는 바이러스가 있을 것이라 믿고 그것을 찾고자 하였다. 그 찾으려고 했었는데 없으니까 푸르지너는 이 단백질이 아닐까 이랬던 거고, 가이듀색은 아, 먼 잠복기 뒤에 바이러스가 튀어나올 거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한 거죠. 자, 그 다음에 삼 번. 자, 푸르지너는 가이듀색과 달리 서로 다른 종 사이에 감염성 질환이 더 쉽게 전파되는 이유를 규명해냈다. 자, 그 다른 종 사이에 감염성 질환이 전파되는 건 맞지만 더 쉬운지 어떤지 이런 거는 나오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삼 번이 답이 되겠고, 이게 방법이 어떻냐에 따라서 어떤 상황이냐에 따라서 다 다르겠죠, 지금 보면. 근데 그런 상세한 내용은 나오지 않습니다. 자, 사 번, 오 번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했습니다.